여러분 안녕하세요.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번 뉴스는 작곡가 조영수가 영탁에게 신곡 저작권 판 걸 거부했다. 왜요? 영탁이라서 절대 안 돼. 영탁의 충격 반응. 이것이 그들의 관계에 나쁜 영향을 미친가? 입니다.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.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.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은 작곡가 조영수로부터 신곡을 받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 영탁은 뛰어난 작곡 실력을 소유한 작곡가이며 스스로 작사, 작곡을 할 수 있어서 그는 다른 작곡가의 신곡을 받아주겠다고 제안하는 경우가 드뭅니다. 그래서 작곡가 조영수가 흔쾌히 동의했습니다. 한 달 뒤 작곡가 조영수는 영탁에게 영탁만을 위해 작곡한 신곡의 데모를 들려줬습니다. 가수 영탁은 이 새로운 노래의 데모 버전에 매우 만족했습니다. 영탁은 작곡가 조영수는 내 목소리를 잘 알고 있다. 그들은 내 목소리에 많은 노래를 만들었다고 평가했습니다. 영탁은 데모 버전을 좋아하긴 했지만 작곡가 조영수는 곡 데모가 완전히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. 그래서 영탁이 작곡가 조영수의 노래를 사고 싶다고 했는데 작곡가 조영수는 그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. 작곡가 조영수는 좀 더 깔끔하게 노래를 완성하고 싶다며 그때 영탁에게 선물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. 영탁과 가요계 선후배들의 친분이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.